안녕하세요. 남양다육농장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제일 많이 여쭤본 게 어, 물은 한 달에 몇 번 줄까요? 이렇게 많이 여쭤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물을 언제 줘야 적당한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사실 이 포트에 따라서 이렇게 작은 포트가 있고 또 큰 포트가 있잖아요. 이 사실 이 작은 포트 같은 경우는 흙이 작, 작고 또 물이 여기에 머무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작은 포트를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그래서 큰 포트 같은 경우는 사실 물 주는 시기가 더 짧을 수, 더 길어질 수 있는데 이 작은 포트는 되게 짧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보통 뭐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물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어, 지금 봄이잖아요. 사월 달인데 사월 초입니다. 바람도 제법 많이 불고요. 또 햇빛도 많이 강합니다. 그래서 물 주는 시기가 조금 겨울이랑 많이 달라졌는데요. 이 물 주는 시기가 화분의 크기마다 그리고 또, 어, 다육이의 성질마다 그리고 환경마다 다르거든요. 바람이 많이 칠 때는 훨씬 수분이 잘 마르겠죠. 그러가지 모든 사항을 봤을 때 물주기는 정답이 없습니다. 정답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 화분의 크기와 또 다육이의 성질에 따라서 다른데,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아주 간단하게 물 주는 방법, 언제 물 주기에 가장 적당한지 그 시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. 어, 나무 젓가락을 먼저 준비합니다. 나무 젓가락을 준비해서 일단 이제 요술꽃인데요. 요술꽃 다육을 한번 제가 찔러 보겠습니다. 밑에까지 꾹 이렇게 찔러 봤는데 보세요. 흙이 전혀 안 묻어났죠? 그 다음에 우리 적기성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. 적기성 같은 경우 어, 얘도 전혀 물이 안 묻어나네요. 사실 제가 지금 물 준 지 한 일주일이 안 됐거든요. 일주일이 안 됐는데 이 포트가 작고 바람이 많이 치기 때문에 벌써 둘이 말랐네요. 그리고 레인보우를 한번 보겠습니다. 레인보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흙이 많이 묻어나죠. 얘는 오늘 아침에 제가 따로 물을 준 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흙을 묻어날 경우에는 물을 안 줘도 된다는 거죠. 근데 우리 요술꽃 같은 경우 전혀 이렇게 안 묻어날 때는 이때는 물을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이 저녁 시간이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물을 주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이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. 먼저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나무 젓가락을 이용하여서 나무 젓가락 끝에 흙이 어느 정도 묻어나냐에 따라서 물 주는 시기를 알 수 있습니다. 방금처럼 흙에 전혀 흙이, 아, 나무 젓가락이 전혀 흙이 안 묻어날 경우에는 지금 물 주는 시기입니다. 그리고 이처럼 흙이 많이 묻어날 경우에는 물을 주지 않아도 된, 되는 거예요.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 사월 초인데 어, 해가 쨍하기 전에 오전 중으로 주는 게 좋습니다. 해가 쨍할 때는 물을 주면 다육이 얼굴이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물 주는 시간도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음, 다른 좋은 또한 정보를 가지고 소식을 가지고 음, 오겠습니다. 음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